노화돼 가늘어지고 푸석한 머릿결 회복 가능하다고. KAIST 연구진 CES서 신기술 선배. 최근 노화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는 저속노화에 대한 관심이 높은 가운데 정보기술 전시회인 CES 2026에서도 중장년층과 시니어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기술 제품 서비스 핫되고 있다. 그래비티를 개발한 이해신 폴리페놀 팩토리 대표 겸 KAIST 화학과 석좌 교수는 리프트맥스 615는 외부 손상에 대한 단순한 표면 보정이 아니라 노화 과정에서 모발 단백질의 구조적 변화와 물성 저하를 고려한 폴리페놀 복합체 기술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미세한 분자 단위의 폴리페놀이 모근과 모발 표면에 촘촘하게 부착돼 약화된 모발의 강도를 높이고 동시에 고밀도 보호막을 형성해 빛이 균일하게 반사되도록 함으로써 자연스러운 윤기까지 회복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